지금 신진서 선수가 끊었잖아요. 예, 끊으니까 근데 여기를 이걸 갖다가 여기를 인공지능 늘라고 하는데 참 늘기는 좀 그래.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씌우면 이거 진짜 답답하잖아요. 여기 두면 이렇게 날짜 씌우면 이 갇히면 좀 답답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여기를 그래서 뛴 건데 끊으니까 요거를 버리기는 좀 아깝죠. 이거는 잡는 순간에 흑이 살면서 한 6집 정도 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완전 중복이 돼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두고 싶진 않죠. 그래서 밑으로 치고 호구를 쳤습니다. 당연히 눌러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예, 눌러 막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따내고 백이 뭐 이걸 날일자 두던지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흐름상으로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걸 호구를 치니까 예, 이거 단수 칠까 이게 빵 따냄이 돼가지고 흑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예. 그죠? 이게 빵 따냄 되는 순간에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이렇게 밑으로 발발발발 기어야 되나? 이게 지금 무슨 예, 여기 완전히 지금 예, 지하철 공사했는데 이거는 지하철 공사라기보다는 거의 터널 뚫은 것 같아요. 이거 단수 치고 이것도 젖혀 이으니까 이거 젖혀 있는 것도 거의 선수잖아요. 이거 나중에 이어야 되니까. 여기 끝내기까지 당해야 되는 거니까 좀 당한 것 같은데. 예, 그 다음에 여길 젖혀였어요. 이거 젖혀 이은 거는 여기 붙이는 약점도 없애면서 요 지금 못 살아있죠? 지금 요 승부수예요 지금. 예, 지금 박정환 선수가 원래는 여기를 하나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두면 여기도 쓸 때 이거 우변집이 감당이 안 된다고 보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금 바둑이 이거까지 와야 될 정도로 지금 다급해진 거는 여기서 실패한 겁니다. 지금 박정환 선수가. 예, 근데 이 바둑은 시작하자마자 지금 1국을 신진서가 이겼잖아요. 이겼기 때문에 지금 박정환 선수가 이 판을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이게 3번 승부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자, 대각선이 나왔는데 이걸 두고 밀었잖아요. 이게 여기를 두면은 이거 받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까지 밀면은 이걸 씌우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이거 두면은 이렇게 손 빼겠다. 이거 막으면 또 손 빼도 되거든요. 예. 또 손 빼도 이거 두면 붙여서 안 죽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4번 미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선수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손을 뺐죠. 손을 뺀 다음에 예, 기세로 두들기니까 입구자 두고 자, 여기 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 칸 벌리고요. 이거는 나와서 만약에 끊으면 이건 석점 버려요. 이렇게. 예, 이거는 석점 버려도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예, 이미 값어치를 다 했기 때문에 예, 잡지도 않을 거고 이런 거는 끊으면은 아끼지 말고 석점 버려야 돼요. 예, 다가오고 자, 밀었다. 여기서 이제 이걸 밀 수 있는 이유는 이걸 젖히면 어차피 끊어가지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늘면 흑돌이 안 죽어요. 예, 그러니까 따로 국밥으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땡기고 치받으니까 자, 이거 해두고 여기까지는 지금 서로 5대 5잖아요. 예, 무난하게 진행이 됐는데 자, 이제 들어온 다음에 이거 뒀을 때 여기를 붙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늘지를 말고요. 그냥 젖혔어야 돼 보니까. 예, 젖히고 막은 다음에 이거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입구자 두는 게 더 좋았어요. 예, 박정환 선수가. 예, 어차피 이거 늘어도 여기 있지는 않을 거니까 그게. 근데 이거 하나 지금 선수 교환하자고 뒀는데 여기서 이거 둘 때 끊어가지고 야, 이걸 빵 따냄을 줘가지고 초반에 신진서 선수가 굉장히 좋아졌네. 야, 이게 지금 빵 따냄 되니까 너무 좋은데. 아무튼 예, 지금 여기 들어오니까 지금 쉬웠죠. 이거 이제 공격 들어가죠. 왜냐면 지켜야 될 걸 안 지켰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지금 선빵을 날렸습니다. 예, 지금 무난하게 진행이 될 뻔한 바둑이 예, 갑자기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거는 신진서 선수가 거기서 잡자고 하진 않겠지만 공격을 제법 세게 둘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굉장히 예, 공격을 좀 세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흐름은 일단 젖히고 싶죠? 늘면은 이렇게 있기만 하더라도 못 살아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두터워지면 이게 좀 뻘쭘해지죠, 잘못하면. 예, 지금 신진서 선수가 그냥 가만히 늘었는데 이거는 뭐냐면 여기 치받으면 밀고서 여기를 딱 때리면 급소가 너무 아프죠. 굉장히 아픕니다. 이건 이거 두면 이거 치받아 놓고 이것도 밀어버리면 이거 두면 여기 느는 거 선수하고요. 이거 있는 거 선수하고요. 이거 선수하고요. 이게 뭐 지금 뭐 연결하는데 급급해야 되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두면은 이거 한 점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지금 철벽인데. 예, 지금 뭔가 좀 약간 바둑이 꼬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지금 박정환 선수가 여기 치받았는데 이거 밀면 어떻게 둘려오죠? 진짜 이거 느나요? 이거 맞으면 너무 아픈 거 아니에요? 이거 거의 눈물 날 것 같은데 느낌상. 자, 뭔가 이거 밀겠죠 신진서는. 네, 무조건. 예. 뭔가 흐름이 신진서 선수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갑자기 박정환 선수가 좀 예, 행마가 여기서 꼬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은 예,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끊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를 안 끊고 이거를 젖혀서 지금 둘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거 그냥 늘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되면은 이거 넉점을 잡아도 여기가 다 집되면은 감당이 안 돼. 이게 몇 집이에요, 이거? 50집도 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지금 끊었는데 근데 문제는 이걸 늘면은 이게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늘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두면 죽는 거 아닙니까? 이게 죽으면 안 되거든요.
뭐가 있어야 됩니다. 아 근데 박정환 선수가 이렇게 된 원인이 참 여기 좀 아쉬운데 여기 빵 따냄 준 다음에요. 그러니까 승부수로 여기 젖혀 이었을 때 이쪽을 안 지켰단 말이에요. 안 지키고 승부수로 여길 들어갔는데, 예, 이게 이제 바둑에 유리하면은 두더라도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좀 스무스하게. 예, 이게 좀 약간 고수의 냄새가 좀 풍기는데 지금 그게 아니고 여기를 들어갔다는 얘기는 완전히 여기를 다 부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 승부수예요, 승부수. 근데 이게 쉬운 게 너무 좋았어요. 이게 너무 아파요. 눌림 당한 다음에, 그러니까 위에서 눌림 당하고 여기 급수 한방 당하니까 집은 집대로 뺏기고 위에서 눌림 당하고, 그러니까 견디기가 좀 어려운 거잖아요. 예. 여기를 껴붙여가지고 여기 끊는 수는 없앴는데 요것도 안 좋았고, 이거 확실히 제가 볼 때 이거는 여기를 밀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둬야지 훨씬 나아요, 바둑. 예, 이게 그림이야 보니까. 근데 이걸 두니까 여기 찌르고 이거 단수 치니까 못 살아있는 데다가 여기 단수까지 맞아가지고 요 있는 거 흑이 절대 선수 됐죠. 여기가 연결돼 버리니까 두텁고, 여기랑 여기랑 지금 양곤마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 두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것도 여기 뛰면은 여기 이제 완전히 진짜 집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거 진짜 완전 곰마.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오히려 이걸 붙여서 요 넉 점을 잡고 요 한 점을 버리자고 뒀는데 또 이거 두다 보니까 커 보이나? 커 보이네. 그러고 이제 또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어. 원래 같으면 젖혀야 되는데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갑자기 끊으니까 이거 두고 느는 순간에 갑자기 이제 넉 점 잡는 것도 없어졌죠. 다시 또 살리는 걸로 변했. 그러니까 둘 때마다 지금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갈대가 돼가지고, 예, 원래 이게 바둑은 이렇게 갈대처럼 두면 안 되는데, 예, 지금 박정환 선수의 마음이 완전 갈대처럼 지금, 예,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흔들려요. 예. 이거 씌우면 위험해 보이는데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여기를 때리면 어떻게, 이거 때려도 이거 곤란한 거 아니야? 이건 뛰고 여기 두 점 버리고 여기 두나? 아 요거는 흑이 좀 재미없을 수도 있겠다. 일단 여기 한 방 때리겠구나. 대마가 영 죽진 않겠죠 설마. 예, 죽지는 않을 거라고 믿는데 상황은 굉장히 지금 곤란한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야, 이게 박정환 진짜 고민되는 장면인데 사실은 이거를 이미 끄는 순간에는 각오를 한 거잖아요. 이거 타개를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넉 점 잡는 건 포기했어요 이미. 붙여두고, 예, 여기까지 젖혀놓고 이걸 받으니까 안에서는 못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붙여서 이제 살자고 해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를 뛰었을 때 지금 승부로 가려면 여기를 둬야 돼요. 이거 뒀는데 여기만 안 죽으면 이거 두면은 여기 흑이 대마가 걸려서 오히려 이거는 박정환 선수가 역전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둬가지고 이 돌만 안 죽으면. 근데 이게 여기 있는 게 선수거든요. 이게 절대 선수예요 여기가. 그죠? 절대 선수죠? 그럼 여기선 두 집이 안 나요. 절대. 근데 이게 문제가 신진서가 여기 씌우면 이게 그냥 죽을 것 같아. 몇 발짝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게?
예, 이거 두면은 여기 가면, 그러니까 이게 다 죽으면은 여기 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안 죽기만 하면은 여기 날일자 가서 역전이에요 지금. 아, 지금 박정환 선수가 일단 끊었습니다. 예, 요거는 여기 날일자 가기에는 너무 떨리고 약간 어떻게 보면 한 중간 정도 되는 수인데 중간 맛이죠. 예. 근데 이거는 잘못하면은 악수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거 늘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그럼 이거 두고 그냥 신진서 선수가, 아니 일단 여기가 죽는 맛이 없어졌죠. 그럼 이제 이거 잡으러 가도 되고 일단 첫 번째. 또 하나는 그냥 여기 날일자도도 끊어놓은 거는 악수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이거 좀 여기 끊고 이거 들고 이상한데? 뭔가 박정환 선수가 지금 뭔가 잘못 둔 거 아닌가요? 이거는 신진서 선수가 여기 호구 치면은 무조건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신진서, 근데 신진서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니 이건 뭐 이건 나중 얘기고, 여기 씌우면 이거 대마가 어떻게 되는 거야? 대마가 가시는 거 아니야 지금? 신진서 선수가 냉정하게 두려면 여기 먼저 이어야 됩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거 두 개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 안 죽나? 이거 다 죽을 것 같은데 느낌상. 자, 지금 신진서 선수가 잡으러 갈지 아니면은 그냥 에이 이거 지켜도 내가 바둑이 좋아 그러면은 이거 그냥 살고 여기는 뭐 나중에 잡으러 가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아니 굳이 안 잡으러 가도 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예. 아니 호구 치고 날일자만 둬도 별로 손해본 게 없어가지고, 예. 그렇게 둘 수도 있죠 안전빵으로. 자, 잡으러 갈 거냐 안전빵으로 둘 거냐 재밌는 장면입니다. 아, 신진서 잡으러 가네요. 예. 아, 근데 제가 볼 때 잡으러 가면 좀 위험한 장면이긴 해요. 잡으러 가네. 위험해 자체로. 밑에서는 못 살아요. 예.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봐야 돼요. 여기. 그럼 여기 두 집 날 수는 없거든요. 자, 과연 예, 박정환 선수가 죽으면 끝나는 거니까 일단 밀어야 됩니다. 일단 살자고. 뭐 미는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일단. 두고 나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박정환 선수가 시간도 없습니다. 지금 날일자 씌우니까 밀었죠. 근데 젖히고 지금 이었거든요. 신진서 선수는 죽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게 미는 게 선수죠. 그럼 이제 이거 신진서가 이거 확실하게 해둘 거고요. 이게 갈 데가 없잖아요 지금. 이거 두고 이렇게 늘면은 예, 갈 데가 없어요 진짜. 여기 위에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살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뭐 안 둘 수는 없으니까. 예, 안 두면 다 죽습니다 정말. 어? 이거 지금 이런 수가 되나? 이거는 여기 두고 젖히면 여기 갖다 붙이는 수가 있나 혹시? 응수타진이긴 한데. 예, 지금 묘 한 대를 하나 찔렀어요. 예, 응수타진으로. 조금 신진서의 심기를 약간 거스리는 수 같긴 한데 냉정하게 여기를 치받아야 될까요? 예, 이쪽 붙이는 건너 붙이는 수를 노리고 둔 것 같은데 여기 치받는 게 정수일 것 같네 오히려. 예, 이쪽 그냥 괜히 뒀는데 정직하게 받는 게 정수인 것 같다. 이게 뭐예요? 박정환 지금 여기 안 지키고 여기 지금 날일자 둬서 일단 여기 잡고 시작하는, 아 이게 말이 되나? <laughs> 잠깐만 있어봐. 이게 뭔 수냐? 아니 지금 도도 못 살 것 같은데? 아니 도도 못 살 것 같은데 지금 여기를 날일자를 두면 이거 응? 일단 이어. 무조건 있겠죠 여기를? 아니 이게 살아있다는 얘기네? 하면서 이게 살 수 있는 거야 진짜? 아니 아 이거 뭐 이거 아닌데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일단 여기부터 이을 거예요 아마. 예. 왜냐면은 지금은 여기가 다 죽으면 이거 젖혔을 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변신할 수가 있어요. 예, 이거 여기만 버리면 되니까 이쪽을 다 잡으면 요거만 버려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여기를 이어가지고 못 버리게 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이어놔야 돼. 제가 볼 때 냉정하게 여기를 이어놔야 돼. 여기를. 예, 요거 지금 있는 게 정수죠. 여기 이어야 됩니다. 아니 못 잡으면 지금 이상해요. 신진서도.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는 어차피 여기를 뭐 지켜서 살아도 진단 얘기네. 결국 여기 우변을 못 잡으면. 예. 이제는 그냥 2판 4판으로 가는 겁니다. 어차피 이렇게도 이렇게 지나 저렇게 지나 똑같다. 예. 아 이었어요. 예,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었죠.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 다시 이거 둬가지고 여기 끊기고 요것만 버리고 두겠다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은 이것도 여기가 더 클 것 같은데요. 예, 일단 이었죠. 박정환 선수가 이거 받아야 될 것 같아. 야, 진짜 2판 4판 됐다. <laughs> 야, 진짜 재밌어지네. 지금 여기를 젖혔는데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는 믿는 구석이 여기구나. 이걸 두면 살아있나 이게? 요렇게 두면 사나? 이거 두면 살아있는 거예요?
요렇게 둬가지고, 야, 이거 패는 그냥은 안 죽는다는 얘기구나. 예, 패는 난다는 얘기네요. 예, 이게 묘하게 패는 납니다. 이거 두면은 붙여서. 아까 전에 여기 해놓은 게 의미가 있긴 있네. 예, 신진서 선수 잘 둬야 되겠는데요. 이거 여기 두면은 진짜 요렇게 둬가지고 패를 만드는 게 있네요. 모양은 되게 이상한데 막상 그냥은 안 죽는 것 같다. 이거 두면은 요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 <laughs> 절묘하게? 아니지? 이게 여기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가면은 여기 둘 때 이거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건 살았네. 야, 이거 절묘하게 살았다. 이거 있고 여기 찝을 때 이거 막으면 이게 넘어가지지가 않습니다. 절묘하게 살았다. 예, 지금 여기를 두면 여기 둬서 패가 난다는 얘기예요. 지금 박정환 선수가 믿는 구석이 있어요, 지금. 그러면 신진서 선수가 이게 아니고 여기를 둬야 되나? 지금 뭐 이런 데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그렇죠? 예, 신진서 선수가 역시 여기를 붙이네. 이게 급소인 것 같아요. 여기를 받는 게 아닌가 봐. 그럼 붙였다. 여기를 밀면 안 받아도 된다는 얘기죠. 이거 찌르면 요렇게 빈 삼각 두겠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그러면 요렇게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살자고 하면은 여기를 갖다 붙여서 여기 두면 어차피 요거 두니까 죽었다는 얘기네. 아, 이거 죽었네. 껴붙이는 수가 있어가지고 죽었네. 예, 위로 안 받고 껴붙이는 게 묘수네요. 예, 이게 뭐 신진서 선수가 사활 귀신이잖아요. 예, 사활 귀신한테 걸려가지고 잘 안 될 것 같은데. 그게 좋은 수네. 예. 찔렀는데 이 먼저 찌르는 게 또 묘미가 있어요. 끊으면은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돌이 있으면 안 죽어요. 그러면 아까 전에 요렇게 둬야 된다는 건데 신진서 선수가 요거 두고 싶지는 않긴 않죠, 사실. 예, 모양은 조금 이상한데 근데 여기가 정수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둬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두는 수가 묘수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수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아니, 지금 냉정하게 요렇게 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뭐냐? 어? 또 난리가 났다? 찔렀는데 끊어 잡았거든요? 아니 신진서 선수도 사실 이렇게 두면은 모양은 좀 나쁘지만 무조건 다 잡은 것 같은데 일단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모양 좋게 뒀거든요. 아 근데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두면 패예요. 요렇게 둬서 요거 단수가 선수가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찌르는 거 한 팩감, 두 팩감, 아 이건 두 팩감이 아니고 잘하면 살겠다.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를 둘 때 이걸 늘어야 돼요. 그럼 한 팩감, 두 팩감, 세 팩감, 네 팩감, 뭐 다섯 팩감, 심지어 뭐 여기 여섯 팩감, 예, 여섯 팩감까지 나올 거 아니에요, 최하. 이거 일곱 팩감까지, 악수 팩감까지 하면. 그러니까 여기 일곱 팩감이나 나오니까 여기 백이 팩감으로 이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가 어차피 그건 지니까 이걸 지금 빠졌는데 이거는 빠지면은요, 이걸 두겠다는 얘기죠. 그럼 이게 올라가면 어떻게 두나요? 올라가면은 여기를 이으면은 이거 젖히면 다 죽었는데? 이거 찌르면 여기 끊어가지고. 어? 박정환 선수가 전멸 아니에요? 이거는 두 집이 날 수가 없는데? 여기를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걸 막나? 여기 두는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그럼 이걸 붙이면 요걸 두겠다는 얘기네? 그런 얘기네. 그럼 끊고. 그러면 이게 끊으면은 여기가 한 집도 안 나거든요? 이게 한 집도 안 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호구 칠 때 이거 두고 이거 잡으러 가면 여기 빵 따름 돼가지고 여기가 철벽이 돼가지고 이게 한 집도 없기 때문에 두 집이 날 수가 없어요. 그쵸? 예, 이거는 예, 지금 다 잡으러 가는 거. 예, 지금은 올인이네요. 예, 지금 이제 신진서도 올인입니다. 예, 이제는. 예, 지금부터는 신진서 선수도 올인. 왜냐면 신진서 선수가 이걸 못 잡으면은 여기 우변이 다 죽었기 때문에 역전이죠. 예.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도 각오하고 둔 거예요. 어차피 지금은 이거를 살기만 하면 이긴다. 예, 그런 생각이에요. 예. 아 근데 죽을 것 같아. 예, 모양은 좀 위험합니다. 예. 아 대마 다 죽었는데요. 예, 갈 데가 없어요. 예, 지금 이게 꼼짝도 못하는 게, 예, 지금 안 되는 게요. 어차피 근데 페나도 졌다고 보고, 예, 여기를 아까 패는 날 수 있었잖아요. 근데 패도 포기하고 그냥 예, 다 살리는 작전으로 갔는데 이게 뭐 몇 발짝 가질 못. 이게 젖히는 게 더 좋네, 느는 거보다. 예, 어차피 끊어봐야 여기를 찝으면 몇 발짝 못 나가요. 예, 나갈 데가 없어. 예, 여기 빵따랭까지 되니까 다 죽었어요. 예.
전멸이네요. 예, 신진서 선수가 우승인데요. 예, 지금은 끝났습니다. 예, 이거는 박정환 선수가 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한 50집 정도 이긴 것 같습니다. 예, 신진서 선수가 지금 여기 대마를 다 잡았는데 우변이 죽었기 때문에 만방은 아니고 예, 한 50집 정도 이겼네요. 그리고 오늘 박정환 선수가 약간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예, 마스크를 쓰고 나왔는데 컨디션도 안 좋아 보여요. 지금 굉장히. 네, 예, 끝났네요. 예. 안 돼요. 야, 대마가 진짜 대마가 다 죽었습니다. 해볼 수가 없네요. 예, 대마가 다 죽었습니다. 예, 장렬하게 전사했는데 오늘 바둑은 좌변에서 너무 손해를 봤어요. 예, 박정환 선수가. 그 전까지만 해도 만만치 않았는데 좌변에서 너무 손해를 보면서 대마가 다 죽는 예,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예, 자, 신진서 선수가 박정환 선수에게 2대0 승리하면서 예, 우리나라 최대 기전 예, 하나은행배 예, 우승을 했습니다. 아, 최근에 신진서 선수가 폼이 아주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하반기에 세계대회도 상당히 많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신진서 선수 축하합니다.